우리가 하나님을 만나지 못하는 것은 죄 문제 때문에 그렇다고 내가 말씀을 드렸다 이 말이에요. 근데 오늘날 죄가 뭐냐? 그러면은 교회에 다니는 사람들은 죄가 없다고 생각을 한다 이 말이에요. 예. 물론 예수께서 우리의 죄, 곧 율법으로부터 다 해방을 시켜주셨어요. 그가 십자가에서 피를 흘리심으로써. 그러나 예수님께서 뭐라 그랬어요? 이제는 죄가 믿지 않는 것이 죄라고 그랬어요. 우리는 이거를 잘 알아야 한다 이 말이에요. 나는 교회 다니니까 이제는 죄가 없다. 그것은 율법으로부터 우리를 해방시켜 준 겁니다. 예수께서 흘리신 피는. 그래서 우리가 그걸 믿는 거예요. 그러니까 죄가 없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 말씀대로 사는 겁니다. 근데 우리는 예수 믿는다고 하면서 하나님 말씀대로 살지 않는다 이 말이에요. 그것이 죄가 되는 겁니다. 신약에서 말하는 죄는 믿지 않는 거라 그랬어요. 근데 사람들이 다 오해를 하고 있어요. 자기는 교회 다니니까 믿음이 있다고 생각하는 겁니다. 교회 다닌다고 믿음이라고 말하지 않습니다. 성경은 그렇게 돼 있지 않아요. 교회에 오면은 믿는 자라고 그렇게 돼 있지 않아요. 음? 믿는 자라는 것은 예수를 알고 하나님을 알고 그 말씀대로 사는 자를 믿는 자라고 그렇게 성경은 말하고 있어요. 근데 우리는 오늘날 교회에 다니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만은 전부 다 자기 생각대로 자기 뜻대로 산다 이 말이에요. 성경은 그걸 죄라고 하는 거예요. 율법 시대 같았으면은 그 죄 때문에 심판을 받았겠죠. 그러나 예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셨기 때문에 그 죄를 지금은 회개하면은 하나님이 그 죄를 망각해 주시는 겁니다. 그게 하나님의 능력이에요.